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7월 28일 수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셨던 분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
찬미가 144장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찬미를 들으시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주, 죽을 나 구원해 주시려고 십자가 지셨네. 나의 죄 씻어 주시려 갈바리 고난 참으사 십자가 지신 우리 주, 그 아픔 나는 몰라. 십자가 위에 달리사 무거운 죄짐 지셨네. 너와 나 위해 오신 주 사랑의 예수님, 죽음의 고통을 맛보셨네. 너와 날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려 죄짐을 지셨네. 나의 죄 씻어 주시려 갈바리 고난 참으사 십자가 지신 우리 주, 그 아픔 나는 몰라. 십자가 위에 달리사 무거운 죄짐 지셨네. 너와 날 위해 오신 주 사랑의 예수님. 죄짐에 눌리어 고난 자여 주께로 나오라. 주님의 흘리신 귀한 피가 널 씻어주시리. 나의 죄 씻어주시려 갈바리 고난 참으사 십자가 지신 우리 주 그 아픔 나는 몰라. 십자가 위에 달리사 무거운 죄짐 지셨네. 너와 날 위해 오신 주 사랑의 예수님.
아프리카 초원에는 영양의 일종인 누떼가 살고 있습니다. 누떼는 매년 비가 오지 않는 건기가 되면 새로운 풀을 찾아 먼 거리를 떼지어 이동합니다. 그런데 이 누떼의 이동을 관찰하던 한 동물학자는 매우 안타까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누떼가 매번 지름길을 놔두고 멀고 험한 길을 달리는 바람에 희생되는 누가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강을 건너서 절벽을 오르다가 미끄러 떨어져 강물에 떠내려가기도 하고 악어의 밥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희생의 원인은 제일 앞에서 무리를 이끄는 우두머리 누 때문인데, 우두머리 누는 처음 들어선 길을 좀처럼 바꾸지 않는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지도자의 책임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우리의 대장 되시고 교회의 우두머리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갈릴리 바다에 날이 새고 있었습니다. 밤새 수고했으나 아무 수확도 건지지 못한 제자들은 피곤했지만 아직도 배를 호수에 띄워놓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조용한 시간을 보내려고 물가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날마다 자기를 따르던 군중으로부터 떠나서 잠시나마 쉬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곧 사람들이 주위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늘어난 사람으로 주님은 사방에서 압박을 받으셨습니다.
그동안 제자들은 육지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은 밀려오는 군중을 피하기 위해 베드로의 배에 오르셔서 그에게 배를 물가에서 좀 띄워놓으라고 분부하셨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더 잘 보였습니다. 그분은 배 위에서 물가에 있는 군중을 가르치셨습니다. 자랑스러운 그들의 대장께서 어부의 배에 앉아 쉴 새 없이 부딪히는 파도에 흔들리며 물가로 몰려와 귀를 기울이는 군중에게 구원의 좋은 소식을 선포하고 계시다니. 이 장면은 천사들이 보기에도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셨던 분이 야외에서 평민들에게 자신이 다스리는 나라의 위대한 진리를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일하시기에 이보다 더 적합한 장소는 없었습니다. 호수와 산, 드넓은 들판과 땅을 감싸는 햇볕, 이 모든 것이 그분의 교훈을 예증하며 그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어떤 교훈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기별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영생의 말씀처럼 이르렀습니다. 해변에 모인 군중의 수는 시시각각으로 늘어갔습니다. 지팡이에 의지한 노인들, 언덕에서 내려온 건장한 농부들, 호수에서 일을 마치고 온 어부들, 상인과 랍비, 부자와 학자, 그리고 늙은이와 젊은이들이 하늘 교사의 말씀을 들으려고 병든 자와 고통당하는 자까지 데리고 모여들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이와 같은 장면들을 내다보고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사야 9장 1절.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셨던 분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만유의 주재이시며 생명의 시여자이신 주께서 왜 성육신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식지 않은 사랑 때문입니다. 한 영혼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품성 때문에 죄로 막혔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베드로는 밤새 아무것도 수확하지 못했습니다. 물 위에 떠 있는 텅 빈 배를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지난 새벽 시간의 고생이 헛수고라 여기며 낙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빈 배에 예수께서 오르십니다. 그리고는 하늘의 귀한 기별들을 전파하기 시작하셨죠. 베드로의 빈 배에 예수님이 오르심으로 그의 인생은 고기를 낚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 받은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파하는 귀한 사명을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예수께서 피로 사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께서 부르시고 세우신 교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지체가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는 건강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려 뽑은 기별 1권 377쪽의 권면처럼 우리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정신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에 반응하는 자만이 주님과 연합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셔서 우리의 인생의 배에 예수님을 선장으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아침 귀한 은혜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빈배에 예수님이 오르셨을 때 많은 이들이 복음의 기별을 듣고 나아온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뜻을 온전히 쫓아 복음의 향기를 전하는 건강한 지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